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바람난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그래요. 저 이제껏 살아오면서 연애라는 거 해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솔직히 누군가 나를 좋아해준다면야 감지덕지죠 뭐. 아무튼간에 내 얘기를 남에게 하는 걸 극도로 꺼려하는데도 불구하고 저도 이런 데다 사연을 다 올려보게 되네요. 제 소개를 잠깐 하자면 저 같은 경우는 40대 중반의 나이지만 이제껏 인생을 살아오면서 제가 말랐던 적은 태어날 때 빼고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 속에서 저희 모습은 늘 어려서부터 살찌고 뚱뚱한 여자아이였거든요. 매번 뚱뚱하다고 놀림을 받기 일쑤였죠. 그런 제가 사춘기를 보내고 성인이 되었지만 늘 언제나 전 뚱뚱한 여자로 낙인이 찍혔답니다. 그래서 그런가 언제나 제 자신에 대해 위축되어 있었어요. 나 같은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는 더더욱 없었고 늘 언제나 놀림감에 불과한 여자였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매번 그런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풀었고 급기야 몸무게가 100kg이 넘는 걸 20년 넘게 유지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앞서 말했듯 나이는 이제 40대 중반이 되었고 남자라고는 한 번도 사귀어 본 적도 없고 남자를 애인으로서 만나본 적도 없으니 정말 저 같은 여자도 없으리라 생각해요. 왠지 내가 결혼을 하고 누군가를 사귄다는 건 나와 거리가 먼 다른 여자들의 이야기라고만 여겨졌지 저에게는 해당이 안 되는 얘기로만 생각했거든요. 그런 제가 늘 안쓰러워 보였던 이모는 이제 그만 운동 좀 하고 살도 빼서 지금이라도 시집가라고 했지만 저는 늘 싫다고 대답했어요. 누가 저한테 장가를 오겠냐며 이모에게 말하니 이모가 하는 말이 그래도 아직 젊지 않냐며 그리고 평생을 먹는 것만 알았지 남자라고는 티끌만큼도 모르고 살아왔던 너이기에 어쩌면 다른 여자들에 비해 깨끗한 영혼의 소유자라고 자꾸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운동 좀 하라고 하며 살 좀 빼라고 올 때마다 노래를 부르듯 말하는데 정말 얼마 전까지 살아계셨던 엄마의 잔소리보다 이제는 이모의 잔소리가 너무나도 듣기 싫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이모가 다시 찾아왔는데 아주 화색이 돋는 얼굴로 찾아와서는 저보고 하는 말이 뜬금없이 선 한번 보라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전 이모에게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선 안 본다고 잘라 말하면서 나 같은 뚱뚱한 여자를 누가 좋아하냐고 말하니까 이모가 하는 말이 현숙이 너 운동 안 해도 될 것 같다며 너 좋다는 남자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에 귀가 솔깃해져서 그게 사실이냐고 말하니까 정말이라며 정말 살다 보니 별일도 다 있다며 아무리 취향이 다르다고는 하지만 현숙이 너처럼 뚱뚱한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가 있을 줄은 몰랐대요. 그래서 전 그 남자가 대체 누구냐고 물어보니 이모가 갑자기 막 망설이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모 왜 그러냐며 그 남자가 대체 누군데 그러냐면서 궁금하다고 막 보채니까 이모가 저보고 하는 말이 시장에서 과일 파는 아저씨 알지 않냐고 하길래 저는 설마 하는 마음에 안다며 그 과일 가게 아저씨 아들이냐고 말하니 그게 아니라 그 아저씨 당사자라고 말하지 뭐예요. 과일 가게 아저씨라면 저랑 나이 차이가 무려 15살 넘게는 차이가 나 보이던데 너무나 황당했어요. 그래서 전 이모에게 화내며 아무리 내가 뚱뚱해서 인기가 없다고는 하지만 내가 왜 그런 바늘끈 아저씨를 만나야 되냐고 말하니까 이모도 화를 내면서 너가 정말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게 맞냐면서 매번 운동 좀 하고 살 좀 빼라고 말한 지도 벌써 3년이나 흘렀다며 그 시간이면 너희 엄마 하늘나라에 간 세월과도 같다며 너희 엄마가 지병으로 고생하다 남편 없이 힘들게 세상을 떠났으면 너라도 이제는 결혼해서 잘 살아야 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너희 엄마가 죽을 때 유언으로 너 하나 꼭 좋은 사람 만나서 시집 보내라고 했는데 그 약속을 아직도 못 지키고 있는 이모 마음은 어쩌겠냐고 했답니다. 하지만 그래도 갑자기 시집을 가고 그것도 모자라 시장통에 과일 파는 과일 가게 아저씨에게 시집을 가라니. 게다가 나이 차이는 무려 15살이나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이모에게 그 아저씨 나이가 몇이냐고 자세히 물어보니 이모가 하는 말이 저보다 딱 15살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딱 그래 보였어요. 제가 올해로 45살이니까. 그럼 그 사람은 내일이면 환갑인 딱 60세였답니다. 저는 이모에게 그 사람은 재혼이냐고 말하니까 그렇다며 오래전에 마누라가 지병으로 죽고 아들 하나 있는 거 얼마 전에 장가 보내고 혼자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럼 아들 있으면 아들이 아버지 모시고 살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니까 요즘 애들이 어디 그러냐며 아들도 결혼해서 따로 산다고 했답니다. 일단 알았다고 하고 이모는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늘 과일을 사러 갈 때면 언제나 환하게 웃어주는 아저씨의 모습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는 있지만 왠지 모르게 나쁜 이미지는 아니었기에 저는 다음날 이모에게 그 아저씨 정식으로 만나보고 싶다고 말을 했죠. 그리하여 약속을 잡고서 과일 가게 아저씨랑 맞선을 보게 되었는데 가끔씩 시장에서 보던 후줄근한 옷이 아닌 양복으로 말끔하게 빼입고 왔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살짝 호감이 가긴 했어요. 그러면서 낯설은 건지 웃으면서 말을 하기 시작했는데 인상은 역시나 서글서글하니 정말 푸근한 느낌이 들었답니다. 제가 아빠 없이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왠지 아빠 같은 느낌이 들면서 편안함이 감도는 느낌이 드는 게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게 그 아저씨에게 조금씩 조금씩 빠져들게 되었답니다. 급기야 우리는 서로 사랑하게 되었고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어요. 결혼식은 성대하게 치러진 게 아니고 그냥 가까운 친인척만 부르고 조용하게 치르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 첫날 밤을 함께 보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민망하던지. 아직 이 아저씨랑 손밖에 안 잡아봤는데 같이 첫날 밤을 보낸다는 게 저 역시도 너무나 민망했어요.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 사연 채널입니다. 그리고 한 번도 남자라고는 일절 못 만나본 저로서 이런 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몰랐으니까요. 그런 제 마음을 알았는지 긴장한 제게 와인을 건넸고 남편이 된 과일 가게 아저씨와 와인을 마시다 보니 금세 취하더라고요. 급기야 우리는 함께 밤을 보냈답니다. 그렇게 첫날 밤은 지나갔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되어서 저는 더욱더 이 아저씨가 좋아졌어요. 이런 게 바로 사랑이란 거구나 하는 걸 느꼈고 이래서 남자랑 여자랑 함께 사는 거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죠. 저는 바로 그냥 여보라고 불렀어요. 그러자 아저씨가 잠시 놀래나 싶더니 저보고 이내 바로 임자라고 부르지 뭐예요. 저는 그게 뭐냐며 임자라고 부르면 너무 들어 보이니까 그냥 자기라고 불러달라고 했죠. 그랬더니 아저씨가 저보고 뚱자기라고 부르더라고요. 한마디로 제가 뚱뚱하다 이거죠. 그렇지만 아저씨는 저를 정말 사랑해줬어요. 저도 아저씨를 사랑하게 되었고요. 자세히 보니 우리 아저씨 이 나이 이때껏 힘들게 과일 장사를 해서 그런지 저와는 다르게 빼빼 마른 게 정말 군살 하나 없었거든요. 사실 제가 뚱뚱해서 그런지 마른 모습이 좋긴 했지만 너무나 안쓰럽게 느껴졌어요. 그리하여 제가 이제부터 과일 가게 운영하는 거 도와준다고 해도 걱정 말라면서 평생을 혼자 한 거라며 저보고 살림하면서 푹 쉬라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집에서 쉬면서 무료함에 TV를 켰는데 다이어트에 대해 나오더라고요. 예전 같으면 다이어트고 뭐고 관심도 없었는데 이제 나도 결혼도 했겠다. 늙은 남자지만 남편도 생겼겠다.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결심했죠. 그래서 운동을 시작하고 식단 조절에 들어갔는데 글쎄 남편이 제가 다이어트를 하는 걸 보고 탐탁치 않아 하더라고요. 어느 날 몸무게를 재보니까 벌써 3kg이 훌쩍 빠진 것 같아. 난 기쁜 마음에 남편에게 이것 좀 보라며 살이 빠졌다고 말하네. 남편이 한 번도 보여준 적 없었던 화난 표정으로 제게 다이어트는 대체 뭐하러 하냐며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전 다이어트 하면 나도 좋고 당신도 좋은 거 아니냐고 말하니까 아니라면서 내가 당신 날씬한 거 원해서 결혼한 줄 아냐면서 당신의 펑퍼짐한 살집이 좋아서 결혼한 건데 다이어트 해버리면 그게 다 날아가는 게 아니냐며 막 화를 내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정말 고민이 됐어요. 다시 그냥 살을 찌워야 되나? 다이어트는 평생 하지 말아야 하나? 고민이 되었죠. 그러고 보니 남편이 내가 다이어트 한다고 하는 순간부터 살이 조금씩 빠지는 걸 보고는 잠자리에서도 절 멀리하는 걸 느끼게 되었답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이어트고 나발이고 다시 폭식하여 야식까지 챙겨 먹고 살을 찌웠더니 남편이 그런 저를 보고서 너무나 아름답다며 지금처럼 쭉 이렇게 유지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남자는 저처럼 뚱뚱한 여자를 좋아하는 거였어요. 뭐 어쩌겠어요. 저도 빼빼 마른 이 남자가 좋은데. 남편이 그렇게 하라면 그렇게 해야죠 뭐. 그래서 지금도 몸무게가 100kg이 넘어가지만 남편과 함께 할 때는 세상 어떤 여자보다 소중하게 다뤄지는 기분이에요. 남편이 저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해주거든요. 평생을 뚱뚱하게 살아가고 있는 저지만 이 뚱뚱함까지 사랑해주는 늙은 내 남편이 있어서 오늘 하루도 너무도 행복하답니다.
여보야, 오늘 밤은 조심하이소. 저번처럼 모르고 깔아뭉갤 수 있을지 몰라예.
그래도 남편은 너무나 좋기만 한가 봐요. 저도 물론 좋지만요. 저보다 나이 많은 호랍이라지만 뭐 어때요? 이렇게 막상 결혼하고 나니 매일매일이 즐겁기만 하네요. 잘 들으셨나요? 오늘의 바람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